89 투혼의 양상문도 깜짝 왕옌청, 첫 불펜부터 압도, 수고하십니다 한국어도. 캠프 첫날부터 89, 아직 60점 겸손함까지. 한화 이글스의 아시아쿼터 투수 왕옌청이 스프링캠프 첫 불펜 피칭부터 예사롭지 않은 모습을 보였다. 무려 89를 던지며 남다른 체력과 열정을 과시한 것이다. 양상문 투수 코치조차 놀랄 만큼 많은 투구수였다. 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한화 선수단은 지난 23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호주 멜버른으로 출국했고 25일부터 본격적인 1차 스프링 캠프에 돌입했다. 한화구단 공식 유튜브 채널 이글스티비는 27일 캠프 2일차 투수조 불펜 피칭 영상을 공개했다. 이 영상에서 정우주와 왕옌청이 나란히 불펜에 올라 컨디션을 점검하는 장면이 담겼다. 흥미로운 점은 두 투수의 투구수 차이였다. 정우주가 총 29를 던진 반면 왕옌청은 무려 89를 소화했다. 4배에 달하는 엄청난 차이다. 더욱 놀라운 것은 왕옌청이 불펜에 오르기 전 89 이하로 던지겠다라고 미리 선언했다는 점이다. 이 말을 듣고 양상문 투수 코치는 깜짝 놀랐다. 캠프 첫 불펜 피칭에서 89라니 웬만한 투수들은 엄두도 내지 못하는 양이다. 왕옌청은 선언대로 투구를 이어갔다. 처음 49를 던진 후 잠시 휴식을 취했다. 그리고 타석에 타자 모형을 세워두고 나머지 49를 던졌다. 실전을 상정한 훈련이었다. 마지막 한 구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고 결국 89를 모두 채운 채 불펜을 내려왔다. WBC 캠프 거쳐 몸 끌어올린 상태. 그럼에도 많은 투구수. 왕옌청이 이렇게 많은 공을 던질 수 있었던 배경에는 사전 준비가 있었다. 그는 한화 스프링 캠프에 앞서 대만의 2026 월드베이스볼 클래식 WBC 국가대표팀 캠프에 참가했다. 대만 대표팀 선발 투수로 이미 몸을 끌어올린 상태였던 것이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화 캠프에서는 첫 불펜 피칭이었다. 일반적으로 첫 불펜에서는 20에서 39 정도만 던지며 가볍게 어깨를 푸는 것이 상식이다. 갑자기 많은 공을 던지면 어깨나 팔꿈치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런 점에서 왕옌청의 89는 매우 이례적이었다. 왕옌청은 지난해 12월부터 KBO리그 공인구 적응훈련을 시작했다. 한국공은 일본이나 대만공과 미묘하게 다르다. 크기, 무게, 마찰력 등이 조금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적응이 필요하다. 하지만 현재는 다가오는 WBC를 대비해 WBC 공인구로 훈련하고 있다. WBC가 끝나면 다시 KBO 공인구로 전환할 예정이다. 60점, 아직 훨씬 더 잘할 수 있다.
불펜 피칭을 마친 왕옌청은 자신의 투구를 냉정하게 평가했다. 컨디션은 너무 좋고 몸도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라고 전했다. 가장 신경 쓴 건 어깨 컨디션이었어요라고 덧붙였다. 70에서 89 정도 던졌을 때도 타자를 상대로 강한 공을 던질 수 있는지를 봤다라고 설명했다. 투구폼을 얼마나 일관되게 유지하며 던지는지도 신경 썼습니다라고 말했다. 그는 이어 점수를 매기자면 60점입니다라고 답했다. 아직 훨씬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라며 겸손한 답변을 내놓았다. 첫 불펜에서 89를 소화했는데도 스스로 60점이라 평가한 것이다. 이는 왕옌청이 자신에게 얼마나 높은 기준을 요구하는지 보여준다. 실제로 왕옌청의 투구를 지켜본 코칭 스태프는 만족스러운 반응을 보였다. 89를 던졌음에도 후반부까지 구위가 떨어지지 않았고 투구폼도 일정하게 유지됐다. 이는 체력과 투구 메커니즘이 모두 훌륭하다는 증거다. 수고하십니다. 한국어 인사에 담긴 각오. 왕옌청의 또 다른 인상적인 모습은 한국어 사용이었다. 불펜 피칭 전 호흡을 맞출 포수 최재훈에게 수고하십니다라며 한국어로 정중하게 인사를 건넸다. 비록 발음은 어색했지만 그 진심은 충분히 전해졌다. 왕옌청은 이에 대해 포수 선배님과 통역에게도 물어보며 한국어를 계속 배우고 있습니다라고 설명했다. 그렇게 하는 게 동료들과 더 가까워지고 팀에 빨리 녹아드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라고 덧붙였다. 외국인 선수가 새로운 리그에 적응하는 데 있어 언어는 매우 중요하다. 의사소통이 원활해야 투수와 포수의 호흡도 맞고 팀 전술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 왕옌청은 이를 잘 알고 있었고 적극적으로 한국어를 배우고 있다. 최재훈 역시 왕옌청의 노력에 감동받은 모습이었다. 한국어로 인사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열심히 하려는 게 느껴졌어요라고 말했다. 앞으로 함께 호흡을 맞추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라고 덧붙였다. 일본 야구의 연습량, 왕옌청의 습관. 첫 불펜부터 89를 던진 이유를 묻는 질문에 왕옌청은 이렇게 답했다. 예전부터 스프링 캠프에서 많이 던지는 게 습관이 돼 있습니다라고 전했다. 지금도 거기서 큰 변화를 주기보다는 몸 상태에 맞춰 천천히 조정해보려고 합니다라고 말했다. 이번엔 89 정도에 맞춰서 준비하고 있습니다라고 덧붙였다. 왕옌청의 과거 경력이 묻어나는 답변이다. 그는 2019년 일본 프로야구 라쿠텐 골든이글스의 육성 선수로 입단하며 프로 커리어를 시작했다. 이후 지난해까지 일본 2군 리그에서 통산 85경기에 등판해 20승 11패, 평균 자책점 3.61을 기록했다. 일본 야구는 연습량으로 유명하다. 한국이나 미국에 비해 훨씬 많은 양의 훈련을 소화한다. 투수들은 불펜에서 109 이상 던지는 것도 흔하고 타자들은 수백 번의 스윙을 반복한다. 왕옌청은 그런 환경에서 6년을 보냈기에 89는 그에게 익숙한 루틴이다. 5선발 경쟁, 엄상백 정우주와 치열한 싸움. 왕옌청은 2026 시즌 한화의 5선발 후보 중 한 명이다. 한화 선발 로테이션은 대체로 확정됐다.
1선발은 베테랑 류현진, 2선발과 3선발은 신규 영입 외국인 투수들, 4선발은 문동주가 유력하다. 문제는 5선발이다. 5선발 경쟁에는 왕옌청 외에도 정우주와 엄상백이 있다. 정우주는 2025 시즌 51경기에 등판해 3승, 평균 자책점 2.85를 기록하며 성장세를 보였다. 엄상백은 2025 시즌 다소 아쉬운 활약을 했지만 여전히 가능성이 있는 투수다. 왕옌청이 첫 불펜부터 89를 던지며 강한 인상을 남긴 것은 경쟁 구도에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기 위함으로 보인다. 양상문 투수 코치에게 확실하게 눈도장을 찍었고 김경문 감독도 왕옌청의 열정과 체력을 주목하고 있다. 엄상백과 정우주도 긴장해야 할 상황이다. 왕옌청이 이런 모습을 계속 보인다면 5선발 자리는 왕옌청에게 돌아갈 가능성이 크다. 류현진과의 캐치볼, 어제는 정말 긴장. 남은 스프링캠프 목표를 묻는 질문에 왕옌청은 류현진을 언급했다. 계속 류현진 선배와 함께 캐치볼을 하고 있는데 어제는 정말 긴장했습니다라고 고백했다. 그래도 오늘은 어제보다 나아졌고 앞으로 계속 나아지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라고 덧붙였다. 류현진은 한국 야구를 대표하는 레전드다. 왕옌청 같은 젊은 투수에게 류현진은 배움의 대상이자 동경의 존재다. 류현진과 캐치볼을 하며 긴장했다는 왕옌청의 솔직한 고백은 그의 겸손함을 보여준다. 하지만 동시에 배우려는 자세도 엿보인다. 류현진의 투구 메커니즘과 경기 운영 능력 등을 가까이서 배울 수 있다면 왕옌청에게는 좋은 기회다. 왕옌청은 마지막으로 캠프 동안 동료들과 금방 친해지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라고 각오를 밝혔다. 아시아쿼터의 새로운 가능성, 왕옌청의 도전. 왕옌청은 한화의 아시아쿼터 선수다. KBO 대부분의 구단이 아시아쿼터를 영입했지만 성공 사례는 많지 않다. 언어와 문화 차이, 한국 야구 적응의 어려움 때문이다. 하지만 왕옌청은 일본에서 6년간 프로 생활을 하며 이미 적응 과정을 겪었다. 한국어를 적극적으로 배우고 동료들과 소통하려 노력한다. 캠프 첫날부터 89를 던지며 열정을 보인다. 이런 모습들이 모여 왕옌청이 한화에서 성공할 가능성을 높인다. 2026 시즌 왕옌청이 한화 마운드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된다. 첫 불펜부터 보여준 89 투혼과 수고하십니다라는 한국어 인사. 그 속에 담긴 진심과 각오가 시즌 내내 이어진다면 왕옌청은 한화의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한화팬 1, 첫날부터 89라니. 일본 야구 출신답게 훈련량이 어마어마하네요. 한국어로 인사하는 모습까지 보니 벌써부터 정이 갑니다. 야구 데이터, WBC 캠프를 이미 치르고 와서 그런지 페이스가 굉장히 빠르네요. 류현진 선수 옆에서 제구력까지 배운다면 정말 무서운 5선발이 될 것 같습니다.
오렌지 군단, 엄상백, 정우주와 경쟁해야 하는데 출발이 아주 좋습니다. 김경문 감독님의 믿음의 야구에 딱 부합하는 성실한 선수 같네요. 여러분은 일본에서의 풍부한 경험과 성실함을 겸비한 왕옌청 선수가 2026 시즌 한화의 확실한 5선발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이라 보시나요?